도라지에 이걸 넣어 먹었더니 허리가 쭉 펴졌어요.
진짜로요. 도라지 먹는 건 알았는데 그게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죠. 근데 먹고 나서부터 무릎이 덜 아프고 허리 통증도 확 줄었어요.
안녕하세요. 50년 경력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성민입니다. 허리, 무릎, 관절 통증 매일 아픈 게 당연하다고 느끼셨다면 주목하세요. 단 하나의 뿌리채소 도라지에 이것만 더하면 만성 통증이 80%까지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도라지는 예로부터 기침과 가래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도라지의 풍부한 사포닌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을 높여주며 혈액순환을 도와 통증을 유발하는 독소 배출에도 탁월합니다. 특히 관절 주변의 미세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죠. 오늘 영상에서는 도라지와 함께 섭취했을 때 통증을 없애주는 음식 5가지와 올바른 생활 습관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숙양 할머니는 올해 72세입니다. 젊어서는 아이 넷을 키우며 남편과 함께 포장마차를 하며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해왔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바쁘게 살았지만 정작 노년이 되어 맞이한 건 고요한 일상이 아니라 끊이지 않는 통증이었습니다. 허리는 매일 아침마다 쑤셨고 무릎은 계단만 봐도 겁이 날 정도였습니다. 병원을 찾아가도 나이 탓이죠라는 말뿐 진통제만 받아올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친구가 도라지와 이것을 넣어 차를 끓여 마신다는 말을 하며 추천을 해주었습니다. 기침에 좋다고만 알았던 도라지를 무릎 통증에도 좋다니 반신반의했지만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따라 해보기로 했습니다. 지숙양 할머니는 직접 시장에서 이것과 도라지를 사와서 깨끗이 씻은 뒤 얇게 썰고 물에 넣어 푹 달였습니다. 그렇게 만든 차를 아침마다 한 잔씩, 그리고 낮에도 밤에도 틈나는 대로 마셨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2주쯤 지나자 허리의 뻐근함이 줄어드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무릎도 부을 듯한 묵직한 느낌이 점점 가벼워졌습니다. 한 달이 되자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를 짚지 않고도 일어날 수 있었고 다리가 무겁지 않아 산책을 나갈 용기가 생겼습니다. 마당에 쪼그려 앉아 화분을 돌보던 일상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차는 단순히 따뜻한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체내 염증을 누그러뜨리고 이것것의 항염 성분이 관절 주변 염증을 가라앉혀 몸 전체가 편안해졌습니다. 할머니는 말합니다.
그냥 차 한 잔 마셨을 뿐인데 약보다 더 큰 효과를 봤다고 말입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차를 끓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저 차 한 잔이 지숙향 할머니의 삶을 다시 걷게 만들었습니다. 통증 없는 하루가 이렇게 감사한 건지 몰랐습니다. 할머니의 웃음 속에는 고통에서 벗어난 기쁨이 가득합니다. 바로 도라지와 함께 먹은 이것. 그 첫 번째는 생강입니다. 도라지와 생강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전통의학과 현대영양학 양측에서 모두 인정받는 뛰어난 건강조합입니다. 이 두 식품은 각기 다른 효능을 지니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염증 완화, 면역력 증진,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도라지의 사포닌과 생강의 진저롤, 쇼가올 성분이 상호작용하며 만성염증성 질환, 관절통, 호흡기 질환 등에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둘 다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이 차고 순환이 약한 체질에 매우 유익하며 노년층의 만성 통증이나 순환장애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도라지와 생강을 함께 달여 도라지 생강차로 마시는 것이 가장 간편하며 효과적입니다. 10g에서 15g 정도의 도라지와 얇게 썬 생강을 물 1리터에 넣고 20에서 30분간 끓이면 구수하고 매콤한 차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꿀이나 대추를 추가하면 맛도 부드럽고 면역력 향상에도 더욱 좋습니다. 혹은 도라지 생강청을 만들어 두고 매일 한 스푼씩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도라지 무침에 생강즙을 약간 넣어 식사, 반찬으로 섭취하는 것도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 남녀가 겪는 허리나 무릎의 만성 통증, 손발 저림 등은 대부분 순환 문제와 염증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도라지와 생강의 꾸준한 섭취는 증상 완화에 실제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생강이었다면 이제 남은 네 가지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들기름입니다. 도라지와 들기름을 함께 섭취하면 관절, 허리, 무릎 통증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도라지에는 사포닌이라는 활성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이 사포닌은 체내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증은 관절통과 같은 만성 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사포닌의 항염 작용은 관절 주변 조직의 부기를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도라지에는 칼륨, 칼슘, 식이섬유 등이 함유되어 있어 뼈와 근육, 건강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도라지를 삶거나 무쳐서 먹을 때 들기름을 함께 사용하는 것이 이상적이며 기름에 볶을 경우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들기름은 지용성 성분의 체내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도라지 속 유효 성분의 생체 이용률을 더욱 향상시켜 줍니다. 또한 들기름 특유의 고소한 맛이 도라지의 씁쓸한 맛을 부드럽게 덮어주어 꾸준히 섭취하기에도 좋습니다. 후라이팬에 들기름을 가득 두르고 도라지를 요리한다면 그야말로 찰떡궁합 요리입니다. 권혁철 할아버지는 올해로 78세입니다. 충청북도 제천의 작은 시골 마을에 사는 할아버지는 평생 농사일을 해오신 분입니다. 아침 해가 뜨기 전에 논으로 나가고 해가 지기 전까지 삽과 호미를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몸을 속이지 않았습니다. 허리가 끊어질 것처럼 아팠어. 무릎은 걷다가 툭 하고 꺾이고 밤마다 쑤셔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지. 할아버지의 일상이 통증이었습니다. 관절은 붓고 허리에는 찌르는 듯한 고통이 하루도 빠짐없이 이어졌습니다. 병원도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 나이 드셔서 그래요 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진통제도 한때는 효과가 있었지만 점점 듣지 않았고 위장까지 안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수년을 고통 속에 살던 중 마을 보건소에서 열린 작은 건강 강의 하나가 권혁철 할아버지의 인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도라지와 생강, 들기름을 함께 먹어보세요. 몸 안의 염증이 사라지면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할아버지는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자는 심정으로 실천을 시작했습니다. 딸이 직접 도라지를 사다 손질하고 생강을 채 썰어 넣은 뒤 들기름 한 스푼을 넣어 무쳐드렸습니다. 하루 한 번 밥 반찬으로 그 쌉쌀하고 매콤한 나물을 드셨습니다. 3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먼저 기침이 줄었습니다. 수년간 달고 살던 가래가 사라지며 호흡이 편해졌고 밤마다 뒤척이게 하던 허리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무릎도 덜 아파져 예전처럼 지팡이 없이 마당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거짓말 같은 얘기 같지만 나한테는 기적이었어.
한 달 전만 해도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었거든. 지금은 매일 아침 직접 도라지 생강 무침을 만들어 드시고 따뜻한 물에 생강 도라지차도 타 드십니다. 들기름의 고소함에 입맛이 돌고 도라지와 생강의 조화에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합니다. 혈색도 돌아왔고 마을 주민들도 요즘 할아버지 얼굴이 환해졌다고들 합니다. 권혁철 할아버지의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냥 먹었을 뿐인데 내 인생이 달라졌어. 이제는 아픈 게 이상할 정도라니까. 이 사례는 자연식의 힘, 그리고 작은 실천이 만든 건강의 회복을 보여줍니다. 어렵고 복잡한 약이 아니라 도라지, 생강, 들기름 단 세 가지 식재료가 한 사람의 삶을 바꿨습니다. 세 번째, 도라지와 함께 섭취할 때 관절, 허리, 무릎 통증이 없어지는 음식은 검은깨입니다. 검은깨는 도라지와 함께 섭취할 경우 관절 통증 완화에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흔한 무릎, 허리, 손목 등의 관절 통증은 뼈와 연골의 약화, 염증 반응, 혈액순환 저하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하는데, 검은깨는 이러한 원인을 다방면에서 개선해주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검은깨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를 강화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칼슘은 뼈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체내에 충분히 공급되어야 관절 구조가 유지되고 하중을 견딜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칼슘 흡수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식품을 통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검은깨에는 마그네슘과 아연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두 미네랄은 칼슘과 함께 작용하여 뼈 대사를 조절하고 염증성 효소의 활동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좋은 재료들을 맛있게 그리고 쉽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검은깨 도라지 건강 주스 함께 만들어 볼게요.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합니다. 삶은 도라지 2큰술, 볶은 검은깨 1큰술, 바나나 1개, 무가당 두유 200ml, 꿀 또는 올리고당 1작은술, 얼음 약간입니다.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도라지를 삶아서 찬물에 헹군 뒤 물기를 꼭 짜줍니다. 이렇게 하면 도라지 특유의 쓴맛과 사포닌을 줄일 수 있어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그 다음은 믹서에 삶은 도라지, 바나나, 볶은 검은깨, 두유, 꿀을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기호에 따라 얼음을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시원하고 부드럽게 즐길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요? 도라지의 향이 은은하게 감돌고 바나나의 달콤함과 검은깨의 고소함이 어우러져서 전혀 거부감 없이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아침에 한 잔이면 뼈 건강은 물론 기침, 관절 통증까지 자연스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 관절통이나 만성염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부터 하루 한 잔, 도라지와 검은깨의 힘으로 몸을 바꿔보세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크게 바꿉니다. 이옥분 할머니는 올해 88세입니다. 경북 봉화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며 살아오신 분입니다. 고된 일을 마다하지 않고 살아온 세월만큼 몸 곳곳에 통증이 남아 있었습니다. 특히 허리와 무릎 통증은 수십 년간 할머니의 일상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잠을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굳어져 꼿꼿이 서기 어려웠고 무릎은 조금만 움직여도 욱신거려 마당을 걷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병원에서도 뚜렷한 치료 방법은 없고 진통제에 의존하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이옥분 할머니는 우연히 도라지와 검은깨를 함께 섭취하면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어차피 약도 못 끊는 거 한번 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딸이 직접 도라지를 삶아주고 검은깨와 바나나, 두유를 넣은 주스를 매일 아침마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할머니는 하루도 빠짐없이 이 주스를 마시며 식전 습관처럼 이어갔습니다. 3주가 지나자 작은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를 펴기가 한결 수월해졌고 무릎도 덜 쑤셨습니다. 신기하게도 아침에 그 주스 한 잔 마시고 나면 몸이 덜 찌뿌둥했어 라고 할머니는 말합니다. 한 달이 지나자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덜 흔들리고 밤중에 통증 때문에 깼던 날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검은깨의 풍부한 칼슘과 불포화 지방산, 도라지의 항염 작용이 몸속 염증을 줄여준다는 사실이 체감으로 다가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은 마당에 나가 고추 모종을 돌볼 정도로 몸이 가볍고 지팡이도 거의 쓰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옥분 할머니는 말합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 걷게 될 줄 몰랐어. 주스 하나가 내 관절을 바꿨지 뭐냐. 도라지와 검은깨 주스는 이제 그녀의 건강한 하루를 여는 가장 소중한 한 잔이 되었습니다. 이옥분 할머니의 사례는 자연식의 힘과 작은 실천이 만든 놀라운 변화를 보여줍니다. 네 번째, 도라지와 함께하면 좋은 식품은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은 도라지와 함께 섭취할 경우 관절, 허리, 무릎 통증 완화에 매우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특히 청국장은 발효 과정을 통해 일반 콩보다 훨씬 더 높은 영양성과 흡수율을 가지게 되며 다양한 건강 유효 성분이 관절과 뼈 건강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우선 청국장에는 비타민 K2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칼슘이 혈관이나 연조직이 아닌 뼈로 제대로 전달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골밀도를 높이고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노년기 허리와 무릎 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뼈 약화를 예방해 줍니다. 또한 청국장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염증을 억제하고 관절 내 연골을 보호하는 작용을 하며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성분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억제하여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청국장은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장 건강을 개선하는 프로바이오틱스가 매우 풍부합니다. 장내 유익균이 많아지면 면역체계가 안정화되고 체내 염증 반응도 줄어들게 됩니다. 만성 관절염, 허리 통증 등은 염증성 질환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프로바이오틱스를 통한 장 건강 개선은 통증 완화에 간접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청국장에는 바이오틴과 비타민 B군이 포함되어 있어 신경계 기능을 도와주고 근육 경련이나 저림 같은 증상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관절 통증과 함께 나타날 수 있는 신경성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청국장은 도라지와 함께 반찬이나 국으로 섭취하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으며 두 식품의 항염, 뼈 강화, 면역 증진 효과가 시너지로 작용해 만성 통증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도라지와 함께 섭취할 때 좋은 음식은 강황입니다. 강황은 도라지와 함께 섭취했을 때 통증 완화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는 식품입니다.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작용을 갖고 있어 관절, 허리, 무릎 등의 만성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진통제처럼 일시적인 효과가 아닌 근본적인 염증 억제를 통해 통증을 조절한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강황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여 염증성 질환의 진행을 늦춰줍니다. 만성 통증은 단순한 부상보다 체내 미세염증이 지속적으로 누적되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이러한 염증 반응을 조절하면서 조직의 회복을 돕고 세포 손상을 억제함으로써 통증의 재발을 줄여줍니다.
특히 관절염, 근육통, 디스크성 허리 통증 등과 같은 상태에 대해 여러 연구에서 통증 점수가 유의미하게 감소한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강황은 또한 혈액순환 개선 효과도 뛰어나 통증 부위에 산소와 영양분이 원활하게 공급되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관절이나 허리, 무릎 주변의 혈류가 원활하지 않아 생기는 통증과 경직을 완화하는 데 유익합니다. 커큐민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액 내 지질과 산화물질 농도를 낮춰 전반적인 혈액순환 상태를 개선합니다. 강황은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섭취하거나 도라지처럼 사포닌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커큐민 자체는 체내 흡수율이 낮은 편이지만 도라지와 같이 항염 성분이 있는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상호작용을 통해 염증 완화 효과가 더욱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들기름과 함께 조리하거나 후추에 포함된 피페린과 같이 먹을 경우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은 최대 20배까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도라지차에 강황가루를 소량 넣어 따뜻하게 마시는 방법이 있으며, 이는 기침이나 기관지염과 함께 관절이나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혹은 도라지 무침이나 볶음에 강황을 소량 섞어 조리하면 일상 식사 속에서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강황은 커큐민 성분을 통해 염증 억제, 항산화, 혈액순환 개선 등 다양한 기전을 통해 통증을 완화해주는 식품입니다. 도라지와 함께 섭취하면 서로의 항염작용이 상승작용을 일으켜 만성 통증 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꾸준한 식이습관으로 활용할 경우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정민 할아버지는 올해 88세입니다. 전라남도 곡성에서 평생을 농사짓고 살아온 그는 늘 허리와 무릎 통증에 시달려 왔습니다. 땅을 일군 만큼 몸이 망가졌고 나이가 들수록 통증은 깊어졌습니다. 특히 새벽에 잠에서 깨 허리를 펴는 데만도 한참이 걸렸고 무릎은 조금만 걸어도 시큰거리며 붓기 일쑤였습니다. 병원에 가도 뚜렷한 치료법은 없었고 진통제나 찜질만 반복하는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변화가 찾아온 것은 마을 보건소에서 열린 건강강좌를 통해서였습니다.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자연식으로 도라지와 강황을 함께 섭취해 보라는 권유를 받게 되었고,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약이 듣지 않으면 음식으로라도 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정민 할아버지는 직접 삶은 도라지를 강황가루와 함께 차로 끓여 매일 아침과 저녁에 마셨고 딸이 챙겨주는 도라지 강황 무침도 자주 반찬으로 섭취했습니다. 2주가 지나자 조금씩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새벽에 허리를 펴는데 걸리던 시간이 줄어들었고 무릎을 꿇는 것도 덜 부담스러워졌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통증이 확연히 줄었고 걷는 걸음도 빨라졌습니다. 전엔 10걸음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시장까지 혼자 걸어갑니다. 라며 할아버지는 웃으며 말합니다. 강황 속 커큐민 성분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관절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도라지와 함께 섭취하면 항염 작용이 배가 됩니다. 도라지가 몸의 면역 반응을 조절하고 강황이 염증을 근본적으로 억제해주면서 몸 전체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지금 이정민 할아버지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도라지 강황차를 마십니다. 약이 아닌 자연의 힘으로 통증에서 벗어난 그의 일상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그저 차를 마셨을 뿐인데 내 몸이 달라졌습니다. 라며 그는 말합니다. 이제는 통증보다 감사함이 더 먼저 떠오른다는 이정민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 도움이 되셨나요? 도라지와 강황처럼 자연이 준 음식 하나하나가 우리 몸을 바꾸고 삶의 질을 높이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루 한 잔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통증 없는 일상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한 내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